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탈리사 무한난이도 꿈의 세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부터 신화 주문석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진영 같은 경우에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주문석이 어떻게 활용되느냐에 따라 뭐 일반 스킬 강도 또는 궁극기 강도 이런 것들이 어떻게 작용되는지에 따라서 위치가 조금씩 바뀌는 게 있을 겁니다. 예를 들자면 오늘 나와 있는 6개 덱을 보면 다음과 같아요. 그런데 지금 첫 번째 있는 덱 같은 경우에 2번 자리나 8번 자리가 제가 원래 쳤을 때 더 높은 고점이 나왔던 자리입니다. 그런데 지금 2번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있는 신화 주문석에 보면 선지자, 루보미르의 선지자가 무조건 1순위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 근데 두 번째에 있는 에디를 학살로 맞췄을 때가 조금 더 높은 고점이 나오고, 질풍으로 맞췄을 때는 그거보다 낮게 나오고, 그리고 아예 아무것도 아닌, 그러니까 막 조합이 깨져서 사실상 제디트 주문석처럼 썼을 때가 더 높은 고점이 나왔다, 뭐 이런 여러가지 썰들이 돌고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땐 그건 그냥 아다리입니다. 그래서 학살 같은 경우에는 질풍과 마찬가지로 공격력인 부분들이 존재를 하고, 질풍은 공속 증가가 있어서 원래는 더 빠르게 나와야 되는데, 탈리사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촉수들이 처치되는 그 타이밍 이런 것들에 따라서 그 아다리라는 게 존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쌍둥이의 주문석을 맞추신 분들이 더 낮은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은 에디의 공속도 빨라지고 그 다음에 쌍둥이가 급속도 올려주는 그런 주문석의 효과를 줘버리니까 갑자기 딜을 넣어야 되는 타이밍이나 쫄이 나오는 타이밍에 한번 꼬여서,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뭐 쫄이 좀 더 빨리 나와서 빨리 죽어. 그래가지고 뭐 패턴상으로 데미지가 덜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우리 아군들이 더 맞아가지고 힐을 한번 더 해주는 뭐 이런 타이밍들이 더 나올 수도 있는 거라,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고려를 하셔서 오늘부터 앞으로 나오는 그 덱들은 조금 설명을 들으시거나 아니면은 덱들의 교환 여부를 좀 체크해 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게 고점이 아닐 가능성도 매우 높은 게, 그래서 오늘 걸 보고 아, 난 이거 학살로 맞춰야겠다 이런 식으로 맞추지 말라는 의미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원래는 탈리사일 때 탈렌이 광역딜을 넣어주는 게 가장 높은 고점이 나왔던 경우가 거의 많아요. 그런데 지금 이제 신화 주문석이 나와서 안에 있는 구체적인 룬 효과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탈렌이 그런 경우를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샤키르와 루보미르가 둘 다 가지고 신화 주문석의 룬 효과를 받는다면은 더 높은 고점을 낼 가능성도 높습니다. 왜냐면은 신화 주문석이 들어오면서 갑자기 떡상하게 되는 캐릭이 딱 두 명이 있는데, 하나가 루보미르고 하나가 샤키르예요. 그래서 이 둘이 동시에 사용됐을 때가 생각보다 높은 고점을 형성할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도대체 왜 고점인지도 모르겠는데 고점인 경우들이 많을 정도로 그 룬 효과가 좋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다른 뭐 우리가 메인으로 쓰는 딜러라고 생각하는 뭐 에디, 뭐 샤키, 뭐 쌍둥이, 뭐 탈렌 요런 친구들을 맞춰주는 것보다 기존에 있었던 우선순위 있는 애를 하나씩 맞춰가시는 그런 과정을 꼭 경험을 하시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도 적혀있는 것처럼 루보미르의 주문석이 1순위라는 거 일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쳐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는 86837이 나왔는데요.
요거를 들어가서 일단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경우에는 주문석을 맞출 때 여기 있는 에디가 질풍이 2개에 나머지 하나 학살이기 때문에 사실상 주문석에 룬 효과는 없는 셈이죠. 룬 효과가 있는 거는 여기 처음에 봤던 덱들 중에서는 루보미르만 맞췄기 때문에 루보미르를 사용하는 덱만 저한테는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86, 837 여기 있죠. 요 덱만이 의미가 있고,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는 거는 원래는 가장 앞쪽에서 이 스모키가 딜을 맞고 버텨주는 요런 그림인데, 그 앞에 있는 룬 효과까지 보신다면 이렇게 뒤쪽으로 숨겨놓으셔도 돼요. 공명 레벨이 좀 낮으신 분들은 뒤쪽으로 숨겨서 루보미르를 보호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걸 3번 정도 쳐볼게요. 뒤로 이렇게 숨기는 경우에, 이거는 근데 꼭 이걸 숨겨서 높아졌다 낮아졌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아다리입니다. 아다리예요. 83 정도 나왔죠. 그러니까 3000 밀리언 정도가 낮게 나온 거고, 보통 81, 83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뒤로 뺐을 때는. 오히려 앞쪽으로 빼볼게요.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제공해 드린 거는 이렇게 붙여서 놓는 덱인데, 그쵸? 붙여서 놨을 때 아무것도 안 바꿨는데 87482라고 수치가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죠? 아무것도 안 바꾼 상태예요. 그래서 이 가운데 놓는 게 가장 고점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열 몇 번을 쳐봤는데, 그리고 앞쪽으로 원래 기존에 알려줬던 덱이 아마 요 덱일 겁니다. 요 덱으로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제가 쳤을 때는 이게 딜이 계속 잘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 사이에다 넣었을 때가 제가 쳤을 때 한 5번을 치면 4번 이상이 고점을 계속 갱신했기 때문에 가운데 위치에다 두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운데에다 여러분들한테 제공했다고 생각하고, 탈리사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지금 다른 캐릭터의 주문석을 맞추지 않은 상황이라 한다면은 탈렌이 물론 고점이 나오지만 탈렌이 없다면 메린을 쓰셔도 굉장히 고점이 나옵니다. 지난번 올려드린 이 꿈의 세계 댓글로 메린이 왜 고점이 나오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적어 놓은 부분들이 있고, 그 부분들이 설명이 잘 돼 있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마지막으로 더 드릴 말씀이, 일단 듀라의 시련이 이제 새로 끝까지 열렸어요. 항상 치실 때 들어가셔가지고 오른쪽에 있는 지배자 시련 먼저 클리어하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셔야 됩니다. 저는 깜빡하고 하고 있는 건 줄 알고 계속 클리어를 하다 보니까 여명의 시련을 클리어하고 지배자의 시련을 나중에 클리어한 게 하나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거 다 날아가는 거죠. 더 받는 거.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실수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걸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정교한 여신의 엠블럼이라고 해서 요 10개를 거의 대부분 다 갖고 계실 거예요. 근데 요 10개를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샤키라고 루보미르는 신화 주문석에 룬이 갖춰지는 순간에 완전히 캐릭터가 변해요. 그런데 샤키르 같은 경우에는 레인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루보미르는 서포터죠. 그런데 레인저 캐릭에서 솔직히 그렇게 많은 캐릭이 필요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샤키르 거는 그냥 딱 집어서 깡으로 맞춰준다고 치고, 여기 있는 서포터 있죠. 딱 이틀 남았는데 서포터 같은 경우는 이틀 후에 굉장히 많은 인원수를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여기 여신의 엠블럼을 하나씩 하나씩 해갖고 저격을 해서 맞추시면은 이게 딱 이틀 후부터기 때문에 신화 주문서를 맞추고 싶어도 재료가 없어서 못 맞춰요. 그러니까 깔개가 되는 상황, 그리고 확률적으로 아예 안 나오는 상황을 좀 최대한 막을 수 있지 않나. 그리고 요걸 하는지 안 하는지에 따라서 아마 차이가 매우 매우 클 겁니다. 왜냐면 계속 안 나올 수도 있거든, 재수 없으면. 그러니까 그런 부분 체크해서 하셔가지고 마지막에 꼭 이거 엠블럼 맞추셔갖고 사용하시기를 바라면서 마지막 요 화면 띄워놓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이제 아탈리아나 그 다음에 여러가지 다른 새로운 후반기 컨텐츠들 또 4월달 되면 바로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까지 정리해가지고 계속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